남부교회 성탄 발표 궁금하지? 총총총총총 우릴 따라오세요. 찬양부터 율동 연극 선물까지. 총총총총총 예수님 축하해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마음 모아. 총총총총총 모두 함께 즐겨요. 지금부터 성탄 발표 시작하자. 총총총총총 레원이랑 함께 가요. 총총총총총 은희도 함께 가요. 모두 다 모두 다 모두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부교회 유치부 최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부교회 유치부 김래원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성탄절이 어떤 날인가요?
저에게는 성탄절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가득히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저에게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날이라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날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성탄절을 축하하기 위해 남부교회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 사랑 가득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길 소망하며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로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성탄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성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